Why so serious? Why so serious?
멍충아, 화 많이 났니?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본캐가 아마 내일 정지가 풀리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내일부터 다시 본캐를 좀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챌린저를 한번 이번 시즌은 뭔가 1등은 못 찍을 것 같고 시간이 너무 없어서 다음 시즌에 1등 노려봐야 될 듯. 와, 근데 럼블 씨 선제 공격에다가 점화 플래시. 럼블은 그냥 초반에 좀 조심하면 되는데 럼블을 이기려고 하면 안 돼. 초반에 안 죽는다는 마인드로 하긴 해야 돼. 점화하던 럼블이 좀 빡세긴 해요 확실히. 점화 안 든 럼블은 그래도 괜찮은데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그냥 밟아 임마. 어? 너 밟고 싶잖아. 그렇지. 서로 좋은 거지. 너는 10원 먹으니까 좋은 거고 나는 마순팔이랑 유성 쌓으니까 좋은 거고. 오케이, 초반 CS 그래도 잘 먹었고요.
화염 방사기 출력 전개. 요들의 혼을 실은 슈뿌리다.
야 얌마. 아씨, 이 대포에 욕심내면 죽습니다.
날아올라라 요들 불사조.
이거 이 찍었으면 나 대가리 깨졌겠다. 마나 없어가지고 피하고. 이 타이밍부터 이제 한 번씩 이를 던질까 말까 고민을 해보는 겁니다. 던질까 말까.
철벽 방어 개시.
아파요. 존나 아프네. 야야야 이거, 야 오우 씨, 미친 새끼. 또라이 같은 새끼. 이거 안 죽은 거 진짜 큽니다. 사실 럼블은 저게 다기 때문에,
수나 방어막.
저게 일단 다기 때문에
전기맛 좀 봐라.
상대도 미니언을 편하게 먹게 해주면 안 돼. 그것이 중요합니다.
철벽 방어의 패기를 느껴라.
이런 식으로만 흘러가면은 좋아요. 따! 새끼가. 하지만 이렇다 해도 할지라도 절대로 방심하지 마. 럼블 상대로는 절대로 방심하면 안 돼요. 지금 이만큼 한 것도 이미 이득이야. 상대 미니언도 녹이기 때문에 개이득이죠. 6렙 때 킬각을 봐야 됩니다. 상대 풀이랑 점화 다 없기 때문에 요 박스 두 개를 이용해서 지금 킬각을 볼 거거든요. 6렙 찍으면서.
오케이, 이건 잡았죠. 아, 아쉬운데? 박스로 안 왔네. 어쨌든 잡았어. 이거 어쨌든 내가 혼자 잡은 거, 이거 사실 앨리스 없어도 잡았을 듯? 아닌가? 못 잡았을라나? 솔직히 확신은 못하겠다. 어쨌든 못 잡았더라도 손해는 보게 했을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그렇지. 이제부터 내 시대다. 초반에 존나 힘들었는데 그걸 버텼기 때문에 이제부터 나의 시대라 이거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빼야돼, 빼야돼. 아니 이거 리시. 다행이다.
처치했습니다.
럼블 인생 망했고요. <laughs> 럼블 인생 족쳤고요.
학살 중입니다.
아싸. <laughs> 샤코한테 타워 뺏기니까 기분이 없더니. 응? 어디 갔어 얘? 와, 미안한데 난 이거를 풀어줄 마음이 없는데? <clears throat> 아, 너 집에 못 가게 할 건데? 어디 갔어 얘? 음. 잘 가라. 어? 뭐야? 아, 뭐야 이 새끼!
철벽 방어 개시.
아, 근데 이 새끼 나한테 지금 잔뜩 쫄았다. 너 CS 안 먹니? 살짝 뒤로 빼면은 이 친구도 앞으로 나올만 하거든? 여기는 지옥인데?
철벽 방어의 패기를 느껴라.
<laughs> 아까 거기 설계 다 해놨지. <laughs> 멍충한 놈. <clears throat> 아이고, 두 칸 먹었다. 맛있다, 야.
철벽 방어 개시.
<laughs> 그 가짠데.
더블 킬.
못 먹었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철벽 방어 개시.
너 나 잡고 싶잖아. 너 나 잡고 싶잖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야, 실수 궁을 안 찍었네, 이거. 잠깐만, 이거 잡을만한데. 오지 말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걸 안 와? 온다.
날아올라라 요들 불사조. 안면 폭발
<laughs> 멍충한 놈. 럼블 보고 있겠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화났다, 화났다! 화났다! 화났어! 화났다! 아! <laughs> 이 새끼. 전멸 좀 다 썼고. 이 새끼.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일로와. 일로와. 야, 바로 가자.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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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나 박스 많아가지고. 어? <laughs> 와, 근데 이거 박스 위치를 기가 막히게 알았네? 아, 잠깐 애매한데, 이거? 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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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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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피하나. 야, 이득 많이 봤다. 아, 이 새끼. 어? 히히히. 히히히히히히. 오호호호호. 오호호호호. 우후후후. 멍청한 놈. 가만히 놨니?
학살 중
세아나 아직 없고. 빠우!
파괴했습니다.
빠우!
처치했습니다.
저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너네 멘탈 많이 나가 보인다, 애들아. 어?
적의 파괴했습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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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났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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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떠떠떠떠떠. 화 많이 났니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박스, 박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렇지. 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. 야, 잠깐만, 이러면 용을 먹히는데? 개오반데?
아이고 아이고, 화났구나. 화났어. 어? <laughs> 키아나 멍충한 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쉣. 붐. <laughs> 넌 그거나 먹어. 난 타워 먹을게. 불만 없지? 어. 그렇지.
적이
아, 아쉬운데? 오케이. 아, 근데 좀 아쉽다잉. 저! 아, 커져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욕 먹으면 될 듯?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확실히 내가 이제 topshaco 폼이 다시 돌아왔어. 예전 폼이었으면 솔직히 못 이겼을 것 같거든? 저 럼블도? 점수대가 낮아서 먹히는 거 아니냐고? 그럴 가능성도 없진 않은데, 근데 내 폼도 좋아지긴 했어. 저번에는 티어 낮아도 안 먹혔거든? 맞아. 약간 초심으로 돌아가기 작전이랑 좀 여러가지 내가 연구를 다시 해가지고 좀 먹히는 듯?